우리 옆에 분들한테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잘 오셨습니다. 예, 그 발걸음을 축복하시고 복되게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내가 원하는 기도하는 삶과는 전혀 반대의 삶을 사는 경우가 있죠. 분명히 나는 내 삶을 지켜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힘들어지고 또 어려워지는 삶을 살게 되면 실망하고 낙심하고 절망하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신앙생활하면서 언제 가장 힘이 빠지십니까? 언제 가장 많이 흔들리시나요? 하나님께 자기의 삶은 모습을 기대하며 간절히 기도했는데 자신의 바람과는 상관없이 오히려 더 힘들어지고 삶의 현실이 더 어려워질 때 실망하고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건 사실입니다. 예전에 제가 부목사로 사역을 할 때 교회가 한 1000명 정도 되는 교회에서 사역을 했을 때 어느 때부터인가 성도님들이 등록을 하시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담임 목사님이 큰일 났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전도 프로그램으로 대표하는 큰 대형 교회에 가서 우리 부교역자들이 다 등록해서 그 교회의 프로그램대로 우리가 보고 배우고 그리고 또 자료를 주는 대로 그대로 그 교회에 적용을 하면서 준비를 했습니다. 무려 2달 동안이나 그 교회에서 가르쳐 준 대로 릴레이 금식 기도를 하기도 하고 전도용품을 사서 그런 전도 대상자에게 주라고 그렇게 용품을 사고 전해주기도 합니다. 2주에 걸쳐서 새신자 초청잔치를 완벽하게 잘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준비를 했어요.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금식하고 기도하며 초대할 대상자들을 정하여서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어떻게 말을 하고 어떻게 또 선물을 주고 어떻게 데려와야 되는지, 근데 그것을 다 우리가 공부하면서 같이 또 적용을 하기도 했습니다. 2달 동안 밤낮 없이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기도하면서 열심히 열심히 준비했어요. 그 당시에 벌써 한 15년 넘었죠. 그 당시에 전도 행사로 그 당시에만 5천만 원을 저희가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모든 분들이 이번만큼은 교회 역사상 가장 많은 분들이 오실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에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2주에 걸쳐서 초대해서 오신 분들이, 초대 대상자들은 굉장히 많았어요. 막 그냥 벽에 붙이고 막 이렇게 신나서 막 행복해서, 야, 2주 동안만 오면 정말 엄청난 부흥의 역사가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기대하며 준비를 했는데, 막상 2주 동안에 그 새신자 초청잔치를 하는데 오신 분들이 총 합쳐서 30명도 안 됐어요.
5천만 원을 투자하고 두 달 동안 금식하며 기도를 했는데 오신 분들이 30명도 안 됐고, 그래도 또 그 와중에 선물 받으려고 오신 분들이 대부분이고 교회에 등록해서 신앙생활 하신 분들이 5명도 안 됐어요. 따지고 보면은 한 사람당 5천만 원을 쓴 거예요. 한 사람당 5천만 원. 참 많이 준비했고 많이 열심히 기도하고 기대를 많이 했는데 결과가 5명이라는 그러한 결과를 맺게 되니까 너무나 실망이 큰 거예요. 기대가 큰 만큼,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타나지 않고 열매가 없으니까 너무나 힘이 빠졌습니다. 실망이 컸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힘이 빠지더라고요. 기대한 만큼 잘 성과가 있고 결과가 맺어지면 힘이 나지 않습니까? 야, 할 수 있다! 해보자! 하면 된다라고 으쌰으쌰하면서 열심히 더 나갈 수 있을 텐데, 그렇게 두 달 동안 밤낮으로 준비하고 열심히 노력해서 딱 했는데 결국 30명, 그 중에 거의 25명은 선물만 받고 안 오시고 5명도 등록을 했지만 거의 안 오시는 그런 결과가 맺게 되니까 정말 힘이 빠졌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의 현실 속에 힘이 빠진, 아니 힘을 빼는 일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에게 다가오는 영적 침체들, 슬럼프들이 분명히 있어요. 열심히 달려가려고 또 열심히 기도하고 노력하고 기대를 했는데 다가오는 현실은 더 힘들어지고 암담하고 더 어려워지는 그런 순간을 만나게 되면, 결과를 만나게 되면 우리는 실망할 수밖에 없고 힘이 쪽 빠져요. 그리고 영적인 침체가 다가오게 되고 더 나아가서 영적인 방황이 우리에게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한 모든 영적인 방황과 슬럼프들, 영적인 침체들을 우리는 어떻게 이겨나갈 수 있을까요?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영적인 침체, 방황, 슬럼프, 그 모든 것들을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 첫 번째는 그겁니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전능하심을 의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신실하시고 전능하시다는 걸 우리는 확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앞에서 보시면 27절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27절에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27절에 이것을 좀 표준어 성경으로 좀 해석을 하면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그겁니다. 야곱아 네가 어찌하여 불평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어찌하여 불만을 토로하느냐.
어찌하여 주께서는 나의 사정을 모르시고 내 사정을 모르시고 하나님께서 나의 정당한 권리를 지켜주시지 않는다라고 왜 그렇게 얘기하냐? 이건 뭐냐면 그겁니다. 하나님, 제가 이 지경이 되도록 하나님 뭐 하셨습니까? 제가 이렇게 힘들게 어렵게 살고 있는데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는데 하나님 왜 저를 안 돌봐주십니까? 왜 제 억울함을 안 풀어주십니까? 라고 그렇게 불만을 토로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환경에 어떤 형편이 있는지를 관심이 없다라고 자기들 스스로가 그렇게 판단을 해버리는 거예요. 왜요? 어렵기 때문에, 힘들기 때문에, 자기들이 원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 당시에는 유배민들이거든요. 남유다가 멸망을 하여 바빌론으로 끌려가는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저 이방인들, 하나님을 모르고 섬기지 않는 이방인들에게 왜 우리가 이런 고난을 당해야 됩니까? 왜 이런 고초를 당해야 됩니까? 우리 인생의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억울한 상황을 하나님 알고 계십니까? 라고 그렇게 부르짖는 것이에요. 근데 이러한 불평에 이사야는 창조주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우리 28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8절 시작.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아니하시며 곤비하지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라고 얘기하면서 창조주 하나님, 영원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소개하는데, 여러분 중요한 게 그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명철과 지식을 뛰어넘으시고 다 그 속에 뜻이 있고 하나님 우리를 돌보신다는 걸 우리는 의심하지 말아야 된다는 걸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여러분 그겁니다. 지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게 필요해요. 우리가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그 신뢰, 믿음 흔들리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좋은 환경에 있을 수도 있고 어려운 환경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삶을 살 수도 있고 원하지 않는 그런 어려운 삶을 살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어떠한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전능하심을 확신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두 번째는 그겁니다. 바라보아야 할 것을 바라보라라고 말씀하세요. 바라보아야 할 것을 바라보라. 이것이 무슨 말씀이냐면 그겁니다. 우리가 그 문제와 환경과 상황을 바라보면 원치 않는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도와 정반대되는 현실에 마주하게 되면 우리는 낙심하게 되어 있어요. 맨 처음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기도하고 금식하면서 그렇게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 삶이 형편없고 내가 어두운 그런 상황이 우리 눈에만 보여진다면 너무나 고통스럽고 실망할 수밖에 없어요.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그 환경과 문제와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바라봐야 할 것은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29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9절 시작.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누가요? 하나님께서 피곤한 자. 여러분, 피곤하시잖아요. 지금 얼굴들 보니까 다 피곤해 보이시고 너무나 힘들어 보이시고 육신적으로 피곤할 뿐만이 아니라 영적으로도 정말 피곤하고 어려운 상태, 그런 상태에 있는 분들이 많아요. 우리 삶 자체가 피곤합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육신적으로 피곤할 뿐만이 아니라 정신적으로 정말 영적으로 얼마나 피곤합니까? 많은 일들이 신경 써야 되고 그것을 신경 쓰다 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신경 쓰다 보면 불면증이 오기도 하고 더 나아가서 어떻게 됩니까? 우울감과 무기력함에 빠져서 매사에 피곤한 거예요. 너무나 힘든 거예요. 근데 이런 피곤한 거에게 어떻게 극복할 수 있냐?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전에 저희 자녀들이 어렸을 때 제가 부교역자 때는 새벽 기도부터 시작해서 밤늦게까지 사역을 했기 때문에 아이들과 어린아이들과 놀아줄 시간이 없었어요. 우리 아이들에게. 아이들이 어렸을 때 제가 부교역자였으니까. 근데 이 아이들이 소원이 저랑 좀 노는 거, 마음껏 노는 게 소원이었어요. 근데 어느 날은 제가 하루를 정해서 정말 마음껏 놀아줬어요. 애들이 원하는 대로 게임도 하고 놀기도 하고 하는데 한 시간 지나니까 제가 못 견디겠는 거예요. 너무나 힘들어서. 근데 아이들을 보면 지치지 않는 거예요. 야, 도대체 쟤네들은 언제 지칠까? 언제쯤이면 지금 피곤하다고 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지치질 않는 거예요. 땀을 흘려도. 근데 여러분, 한 3시간, 4시간 그렇게 놀다 보니까 자기네들도 피곤한지 샤워하고 밥 먹자마자 그냥 곤하게 자더라고요. 아, 얘네들도 피곤할 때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근데 중요한 것은 영적으로, 육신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영적으로 여러분 피곤해지잖아요. 옛날엔 신앙과 믿음이 좋을 때는 영적으로 체력이 있을 때는 여러분 어떠한 상황을 만나도 기도하면 된다, 이겨내보자라는 그런 영적인 체력이 있었다고요. 근데 어느 순간에부턴가 기도의 힘이 약해지는 거예요. 감당할 수 있는 게 점점 힘이 연약해져요. 아, 내가 예전에는 이러지 않았는데 이런 문제를 만났어도 우리는 거뜬 이겨낸다는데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영적인 체력이 약해질 때가 있고 피곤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럴 때 하나님께서 바라보는 자에게 은혜와 능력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30절과 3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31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뭐라고요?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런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뭘 해도 피곤하지 않는 거예요. 새 힘이 막 용솟음 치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해요? 오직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오직. 오직이란 건 여러분 강조형인데 뭘 해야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오직은 너희는 곁눈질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상황과 문제를 바라보지 말고 오직 누굴 바라보라고요? 바라보아야 할 대상이 있다는 겁니다. 뭐라고요? 오직 여호와를.
하나님을 바라볼 때 새 힘이 이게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앙망이라는 것은 어떤 뜻이 있냐면은 지속적으로 곁눈질하지 않고 바라본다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바라보는 걸 앙망이라고 하는데, 한 번, 두 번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주님만 바라보면 은혜가 임하게 되고 능력이 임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참 피곤해요. 지쳐요. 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눈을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계속적으로 하나님 바라보고 부르짖고 기도하면 하나님께 어느 순간 여러분들이 감당할 힘을, 새로운 힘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31절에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바라봐야 할 대상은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히브리서 12장 2절에서 3절에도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뭐래요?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믿음의 주라는 건 우리의 믿음의 주가 되신 분은 주님이셔요. 우리를 온전케 하신 분도 주님이셔요. 그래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생각할 때 은혜와 능력 주신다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여러분 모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도 알고 계셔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 삶을 살다 보면 피곤하고 지치고 어렵다는 걸 주님께서도 알고 계셔요. 근데 그러한 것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어디로부터 옵니까? 예수님을 바라보고 생각할 때, 그럴 때 힘이 여러분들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앙망하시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세 번째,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세 번째는 우리가 또 어떠한 존재라는 걸 잊지 말라라고 또 말씀하셔요. 이건 무슨 말씀이냐면 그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주님의 것이에요. 우리 존재 자체는 이젠 주님의 것이에요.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주님의 것인데 우리의 인생도 우리 자신도 우리 가정과 교회도 다 주님의 것이에요. 주님의 것이라면, 주님의 소유라면 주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에서 발을 붙이고 살아도 이 땅에 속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존재라는 걸 항상 잊지 말고 여러분들의 삶과 모든 걸 책임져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잊지 않길 바랍니다. 어느 산에 농부가 산에 올라갔는데 독수리 둥지에서 알을 발견했어요. 근데 그 독수리 알이 너무나 너무나 신기해서 가져다가 자기의 집에 있는 그 닭장에다가 그냥 넣은 거예요.
근데 그 닭장에다가 알을 넣는데 그 병아리들이 있는 그 계란과 독수리 알을 함께 넣는데 어미가 암탉이 계속 품어서 결국은 부화가 됐어요. 근데 독수리도 그 안에서 알에서 부화가 됐는데 병아리들과 독수리가 새끼 독수리가 함께 산 거예요. 근데 이 자기는 분명히 독수리인데 병아리랑 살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자기가 병아리인 줄 아는 거예요. 자기도 삐약삐약거립니다. 병아리들과 같이 밥을 먹고 같이 돌아다녀요. 근데 조금씩 조금씩 커지니까는 병아리들이 놀립니다. 야, 너 왜 이렇게 못생겼냐? 너 왜 이렇게 이상하게 생겼냐? 하니까 자기가 생긴 게 대해서 부끄러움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마당에서 그 병아리들과 함께 막 놀다가 하늘에서 검은 물체가 지나가니까 독수리와 그 닭들과 병아리들이 놀래서 닭장으로 숨는 거예요. 왜 숨는가 하고 보니까는 하늘 쳐다보니까 시커먼 게 하늘을 날고 있어요. 저게 뭐냐 하니까 엄마 닭이 얘기합니다. 자, 저건 독수리라는 건데 새 중에 왕이다라는 거예요. 새 중에 왕이다. 병아리들이 얘기합니다. 야, 우리는 저런 존재가 될 수 없어. 저건 위대한 존재야. 우리는 함부로 할 수 없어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독수리가 그 창공을 바라보면서 자기도 독수리인데 야, 나도 저렇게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다. 나도 저렇게 한번 날라왔으면 좋겠다. 근데 여러분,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다음 그림 봐보세요. 어린 독수리가 부화가 돼서 닭들이랑 같이 사니까 닭한테 지금 짓눌려 살아요. 자기가 독수리인지도 모르고 그 엄청난 독수리가 창공을 날면 여러분, 그런 닭들이 겁나서 다 숨어요. 근데 여러분, 닭들과 함께 살다 보니까 자기도 닭인 줄 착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살지만 우리는 세상에 속한 존재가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들은 하늘에 속한 존재예요. 우리가 때가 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하늘에 속한 존재라는 걸 잊지 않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들 피값으로 사신 존귀한 존재들이에요. 이 땅의 것 때문에 여러분 실망하지 마세요. 언젠간 끝이 있고 영원한 안식과 쉼이 있는 영원한 본향에 우리는 들어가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또 뭐라고 얘기하냐? 빌립보서 3장 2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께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를. 왜요? 우리에게 피로 값주고 사신 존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늘에 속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 살아도 땅에 속한 존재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존재라는 걸 여러분 잊지 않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드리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존재이기 때문에 때가 되면 주님께 부름받으면 우리는 하늘에 올라가서 주님과 함께 영원한 부활의 영광을 누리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우리 신앙인의 특징이 이 독수리의 특징과 좀 맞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소개하고 싶어요. 이 독수리의 특징이 우리 신앙인의 특징과 비슷한 게 있는데, 독수리의 특징 첫 번째는 뭐냐 하면 그겁니다. 눈이 좋다는 거예요. 다음 그림 봐보세요. 이 독수리가 눈이 엄청 좋은데 여러분, 시력이 좋기로 소문난 몽골인들의 시력은, 몽골인들이 시력이 굉장히 좋아요. 3.01입니다.
이 3.0이면 어느 정도냐면 몇백 미터 떨어진 것에도 양과 염소가 구별이 되고 어떤 모양인지 구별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몽골인들이 왜 눈이 좋냐 하면은 멀리 떨어진 곳에도 양과 염소를 구별하기 위해서 그것을 보다 보니까 시력이 좋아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독수리는 눈이 시력이 8.0이에요. 평균. 몽골인들은 3.0인데도 잘 보이는데 독수리는 8.0이에요. 그러니까 저 높은 창공에서도 바람을 타고 나르면서도 그 쥐가 땅에서 조그만 쥐가 돌아다녀도 다 보이는 거예요. 크게 선명하게 너무나 잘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는 어느 정도냐면 곡식의 알곡의 모양까지도 다 분별이 된답니다. 독수리의 눈은. 근데 여러분, 성경에서도 우리에게 눈이 좋아야 된다라고 말씀해요. 우리에게 눈이 좋아야 된다. 성도는 눈이 좋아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누가복음 11장 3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눈이 몸이 어두우리라. 우리에게 믿음의 눈이 있다는 거예요. 이 믿음의 눈이 밝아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믿음의 눈이 상하게 되고 안 보이게 되면 우리 마음과 생각이 어두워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에게 시력이 좋은 믿음의 눈이 항상 소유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니 삼손이 원수인 블레셋에게 붙잡혔을 때 가장 먼저 블레셋이 뭘 한 줄 아십니까? 삼손의 두 눈을 빼버린 거예요. 왜요? 보지 못하도록. 도망가지 못하도록. 앞에 보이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단 마귀가 여러분들에게 묻고 사단 마귀에 속하면 여러분들이 믿음의 두 눈을 뽑아버려요. 이 땅에 소망이 없게 보이고 주님이 보이지 않게끔 만들어버리면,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주저앉게 돼요. 실망하게 돼요. 그 영적인 침체의 자리에서 슬럼프에서 헤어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게 바로 믿음의 눈에 소유할 이유예요. 여러분들이 눈이 시력 8.0이 되길 바랍니다. 믿음의 주님이 온전하게 확실하게 잘 보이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31절, 오늘 본문 31절에서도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온전히 주님을 바라본다는 것. 그것을 여러분 바로 여러분 믿음의 눈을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믿음의 눈이 정말 시력이 좋아서 멀리 계신 주님이 가까이 계시는 주님처럼 느껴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독수리의 특징은 그겁니다. 커다랗고 힘 있는 날개가 있다는 거예요. 다음 그림 보시면은 독수리가 여러분 날개를 피면 2m가 된대요. 제 키가 185 정도 되는데 날개를 펴면요 저보다 더 크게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 힘 있는 날개는 여러분 어떻게 되냐? 독수리는 날개짓을 하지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뭐냐? 땅에서 창공까지 올라갈 때는 날개짓을 하지만 어느 순간인가 독수리는 여러분 창공에 올라가서면 기류를 타기 때문에 날개짓을 하지 않는데요. 근데 다른 새들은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기 위해서는 날개짓을 한답니다. 이쪽으로 가기 위해서 날개짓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독수리는 날개짓을 하지 않고 그냥 바람을 탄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날개는, 튼튼한 날개는 말씀과 기도. 우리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큰 튼튼한 날개는 뭡니까? 말씀과 기도가 충만해야 된다는 거예요. 튼튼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날개로 말미암아서 날아다닐 수 있는데, 제가 또 찾아보니까 독수리는 다른 새들과 다른 점이 뭐냐면은 풍랑이 일잖아요. 풍랑이 일게 되면, 풍이 착 오게 되면 다른 새들은 그 바람을, 폭풍을 등에 지고 도망간다는 거예요. 바람을 등지고 자기가 피할 곳에 피한다는 겁니다. 독수리는 안 그런데요. 폭풍이 오면은 폭풍과 맞선다는 거예요. 다른 새들은 그냥 등에 지고 도망가는데 독수리는 폭풍을 여러분 등지지 않는답니다. 맞선답니다. 왜냐? 폭풍을 통해서 더 높이 올라가기 때문에. 할렐루야. 야, 여러분 인생 가운데 수많은 폭풍이 날 수 있지 않습니까? 어려운 문제, 건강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 그 풍랑에 대해서, 폭풍에 대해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맞서시기 바랍니다. 그 폭풍을 통하여 더 높은 곳으로 찬란하게 더 높이 올라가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어떠한 풍랑을, 어떤 폭풍을 만나도 더 높이 날아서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이 독수리의 특징은 악력이 있다는 거예요. 악력이라는 게 뭐냐면 손에 우리가 어떤 것을 쥐는 힘을 악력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독수리의 악력은 750 PSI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PSI라는 건 그런 악력의 힘을 얘기를 하는 건데 750 PSI라고 할 때 여러분 좀 감이 안 오시죠? 사자가 사냥감을 여러분 물립니다. 먹잇감을 무는데 그 아구의 힘이 얼마나 센지 사자가 물면은 그 사냥감이 뼈가 부러져요. 뼈가 부러질 정도로 그 악력이, 그 아구의 힘이 엄청나게 센 겁니다. 근데 그 사자의 그 아구의 힘이 700 PSI예요. 700. 독수리의 악력이 750이에요. 사자보다 더 큰 힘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한 번 쥐면 놓질 않아요. 그 다음 그림 보시면은 그래서 독수리가 창공에서 날다가 먹잇감이 발견되면 300km가 넘는 속도로 하강을 해서 그 먹잇감을 탁 짚는데 절대로 놓질 않는데 앞발과 뒷발로 그 물체를 잡을 때 그게 부러진대요. 뼈가. 관통한답니다. 피부를. 그런데 그 아무리 몸부림쳐도 독수리한테 잡히면 여러분 어느 것도 헤어날 수 없어요. 꽉 잡히면 여러분 절대로 벗어날 수 없어요. 저는 보면서 어떤 것을 느끼냐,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악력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뭐냐, 주님 붙잡으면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 붙잡으면 놓지 마셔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성경에 보니 얍복강에서 야고보가, 이 야곱이 얍복강을 통해서 자신의 가족들과 모든 전재산을 다 건너게 합니다. 자기만 혼자 밤에 남아 있었어요. 근데 어디서부턴가 어느 순간에 한 사람이 다가와서 씨름을 하는 거예요. 이 야곱과 밤새도록 씨름을 하는데 이 사람이 하나님께 보낸 천사예요. 근데 아무리 아무리 야곱을 이기려고 하다 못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천사가 이제 날이 밝았으니까 나를 놔라. 나 가야겠다니까 못 놓는 거예요.
주여, 저를 축복하지 않으면 이 손을 못 놓겠습니다. 그러니까는 그 천사가 그 야곱의 엉치뼈를 깨뜨려서 부러뜨려 버립니다. 뼈가 부러지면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근데도 불구하고 그 손 안 놓는 거예요. <laughs> 할렐루야! 여러분 손이 그런 손이 되길 바랍니다. 한 번 놓으면 놓치지 않는, 정말 주님 붙잡으면 놓치지 않는 그런 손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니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성경 속에는 이런 악력, 정말 주님을 붙잡는 손으로 말미암아 해결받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귀신 들린 딸을 고치려고 했던 그 가나안 여인도 그랬고, 더 나아가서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불의한 재판장에게 매일같이 다가오는 그 과부도 그랬고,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아서 고통받는 그 여인이 많은 사람들의 방해와 조롱에도 불구하고 모든 걸 다 이겨내고 그 예수님의 옷가를 붙잡았을 때 그 여인은 해결받고 응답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주님을 붙잡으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환경 바라보지 마시고 다른 사람 의지하지 마시고 주님 붙잡으세요. 주님 붙잡으면 주님께서 만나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손 높이 한번 들어보세요. 꽉 붙잡아 보세요. 아이고, 난 힘이 없습니다, 목사님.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어떤 손이요? 주님 붙잡는 손. 이 손을 여러분 정말 꼭 잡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붙잡으면 여러분 해결됩니다. 붙잡으면 여러분 응답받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독수리의 특징을 보면서 아, 그렇구나, 우리에게도 시력이 참 좋아야겠구나. 독수리가 8.0인 것처럼 주여 저에게도 믿음에 있는 시력이 한 22 정도, 20 정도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선명하게 보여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말씀과 기도라는 날개로 말미암아 정말 창공을 날아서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게 해주시고 어떠한 풍랑을 만나도 어떤 폭풍을 만나도 그것에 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더욱더 높이 하늘로 비상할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여러분 한번 붙잡으면 절대로 놓지 않는 야곱처럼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을 끝까지 붙잡음을 통하여 주님 만나시고 주님께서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시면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환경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사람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주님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을 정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자에게 새 힘을 주신다 말씀했습니다. 이 영적인 침체와 방황과 어려움, 슬럼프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주님 바라보고 주님 붙잡는 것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환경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문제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주님 바라보며 주님을 끝까지 붙잡고 승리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